자, 총 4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1위 박상우, 2위 조현규, 3위 이성현, 4위 조현철 선수. 그중에 3위 이성현 선수와 4위 조현철 선수 맞대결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보여지는 선수가 이성현 선수. 까만색 마스크 그리고 까만색 유니폼이 굉장히 좀 인상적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조현철 선수. 하얀색 마스크, 마스크 색깔만 봐도 선수를 구별할 수가 있는 <laughs> 오늘 경기입니다.
네,
자, 4월 남자 개인전 과연 오늘 우승은 누가 차지할지. 자, 첫 번째 경기 이성현 선수가 먼저 1프레임 첫 번째 투구에 나서게 됩니다. 178cm의 15년의 구력, 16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이성현 선수. 참 늘 기대주인데 본인의 실력을 끝까지 발휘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
맞습니다.
자, 1프레임 첫 번째 투구 1, 2번을 향해서 오, 마지막에 메신저 핀.
오! 네, 지금 투구한 이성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곳 코오롱 스포렉스에 이제 속해 있는 일체회 클럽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치르는데 어떠한 분명히 이점이 있을 거고요. 또 왼손 볼러기 때문에 많은 장점을 가지고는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7번 핀이 마지막에 넘어지면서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성현 선수. 자, 이제 조현철 선수의 투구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170cm의 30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 30년의 구력. 대단한 구력을 가진 조현철 선수 1프레임 첫 번째 투구 오른쪽 레인에서 시도를 하게 됩니다.
네, 아주 침착하게 투구를 했고요.
1, 3번을 향해서 가는데요.
오!
오호, 핀 두 개를 남기는군요.
아, 7번과 지금 8번 핀으로 보이는데요.
네.
바로 옆에 서 있는 핀이지만 지금 핀 사이에 간격이 있습니다. 저 사이로 이제 볼을 통과를 시켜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스페어 처리. 1프레임 첫 번째 투구 8개의 핀을 쓰러뜨렸고 조현철 선수 이제 두 번째 투구를 준비하게 됩니다. 자, 스페어 처리하러 들어가죠.
네, 초구볼로.
9번과 8번 완벽하게 노려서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그렇죠.
조현철.
정확합니다. 오늘 출전한 선수들에게 저는 또 더군다나 집중이 되는 게 이제 예선전 점수를 제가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네.
1등의 선수가 에버리지 257점 이상이었고요. 4위로 진출하는 선수가 231점 이상이었기 때문에 오늘 정말 기대가 되는 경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자, 조현철 선수 레인을 바꿔서 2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시도합니다. 자, 이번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조심스럽게 1, 3번을 향해 가는데 한 핀이 남는군요.
네, 지금 얇게 공략되면서 왼쪽에 한 핀이 남은 상황입니다. 일단 다소 쉬운 핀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스페어 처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자, 4번 핀을 잡으러 들어가는데 지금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가 나올 만도 한데 일단 이성현 선수는 스트라이크 기분 좋게 쳐냈고 조현철 선수 아직 소식은 없습니다.
네.
자, 한 핀 코스 좋죠?
오. 왼쪽으로 이제 치우쳐서 맞았어요. 정확하게 이제 편안하게 잡기 위해서는 핀의 오른쪽을 공략을 대개는 많이 합니다.
예.
일단 좀 편안하게 이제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네네. 아무래도 조현철 선수가 경기 출장 경험이 많지 않은 만큼 조금 긴장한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성현 선수 1프레임 첫 번째 투구 기분 좋게 스트라이크 만들어냈고 레인을 바꿔서 2프레임 첫 투구 시도합니다. 아, 훅이 커요. 역시. 오, 가운데로 밀고 들어가면서 자칫 빅 스플릿이 날 뻔했어요.
오! 맞습니다. 다행히 왼쪽에 있는 7번 핀은 쓰러졌고요. 우측에 두 핀만 남은 상황인데요.
네네.
여기서 조금만 잘못했으면 잡지 못하는 빅 스플릿이 남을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6번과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8개의 핀을 쓰러뜨리고 두 번째 투구 준비하는 이성현 선수. 굉장히 훅이 크고요. 시원시원합니다. 예.
그렇죠. 이성현 선수 출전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좀 시원시원하게 치고요. 또 이제 또 자신감 넘치는 샷이 아주 매력적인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그렇죠. 자, 왼손 볼러의 어떻게 보면 백스윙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그 볼을 놓는 타임까지 굉장히 시원시원한 투구 폼을 가지고 있는 이성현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맨손으로 아주 부드럽게 볼을 컨트롤을 잘 해주면서 릴리스 타이밍까지 아주 편안하게 볼을 끌고 나가는 선수죠.
자, 1, 2번을 향해서 9개 성공시키는 이성현.
오! 네, 이번 투구는 지금 살짝 두꺼웠습니다. 우측에 6번 핀이 남은 상황이네요.
예. 자, 6번 핀 처리했습니다.
네.
자, 조현철 선수, 이성현 선수가 일단 2프레임, 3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걸질 못해서 이제 좀 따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왔는데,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네.
조현철 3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위쪽 라인을 사용해서
1, 3번 스트라이크입니다.
조현철 선수 같은 경우는 큰 앵글을 만들기보다는 위쪽 라인을 사용해서 아주 안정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low의 기복이 분명히 없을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이 크다거나 동작이 크지 않지만 이제 정확도 있는 샷을 위주로 하는 선수죠.
굉장히 몸 전체가 다 미끄러져 들어가는 듯한 투구 폼을 가지고 있어요.
네.
조현철 이제 레인을 바꿔서 왼쪽 레인에서 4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시도합니다. 자, 이번에 1, 3번을 향해 가는데요.
오, 10번 핀.
10번 핀.
살짝 바깥쪽, 살짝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제 백핸드 부분에서 꽂혀 들어오는 힘이 살짝 약했던 걸로 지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0번 핀이 쓰러지지 않았고요.
예.
6번 핀이 쓰러지면서 10번 핀을 쳐주지를 못했습니다.
뭔가 이제 회전력으로 핀 액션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전체적으로 물 흐르듯이 미끄러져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오, 10번 핀. 그래도 잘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 정말 쟁쟁한 실력을 가진 선수들이 대거 참가를 했기 때문에 지금 3, 4위 결정전부터 좀 되게 기대를 많이 하면서 지금 <laughs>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이 두 선수 중에 과연 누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지.
네.
자, 이성현 선수. 자, 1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걸었는데 2, 3프레임은 스페어 처리. 자, 오른쪽 레인 1, 2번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성현 선수는 정말 볼을 컨트롤을 잘하고요. 엄지 타이밍이 진짜 좋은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동작만 보더라도 그만큼 이제 피지컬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월등하게 그만큼 많은 연습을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예. 자, 이성현 선수가 이제 레인을 바꿔서 5프레임에 도전합니다. 4프레임에서 이제 스트라이크 걸었어요. 그럼 이제 왼쪽 레인, 오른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다 하나씩 맛봤습니다.
네.
자, 이성현 1, 2번 가죠!
7번 핀까지.
더블입니다.
네, 마지막 7번 핀까지 아주 깨끗하게 빠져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성현 선수 교과서적인 투구 폼.
그렇죠.
물 흐르듯이 나무랄 데 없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더블. 자, 조현철 선수 5프레임을 맞아야 되는데요. 지금 이성현 선수가 이제 4프레임부터 스트라이크를 걸어서 두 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조현철 선수의 플레이를 보게 되는데요.
그렇죠. 이성현 선수가 더블을 치면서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오, 살짝 흔들렸지만.
1, 3번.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 자신이 원하는 지점에 볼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마지막 자세가 살짝 흔들렸지만 이제 정확하게 이제 1-3 쪽으로 진입이 됩니다.
예. 이 투구폼을 보면은 쓱 그냥 들어가서 공을 놓고 나온다는 그런 느낌? 그런데 마지막엔 굉장히 파괴력 있는 스트라이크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자신의 힘을 이제 볼에 충분히 실어서 투구를 하기 때문에 크게 힘을 들이는 것 같지 않아 보이지만 볼에는 그만큼의 힘이 전달이 되죠.
예.
자, 조현철 선수 이제 6프레임 투구를 준비를 합니다. 자, 5프레임부터 스트라이크 맛을 봤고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갑니다. 1, 3번.
어우!
아, 7번 핀. 하하.
살짝 약했습니다.
예.
지금 만약에 더블을 기록했다면 또 이성현 선수와 이제 똑같은 <laughs> 상황에서 경기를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아쉽게 일단 7번 핀이 남았습니다.
자, 조현철 선수 6프레임의 첫 번째 투구 9개의 핀을 넘겼고요. 맨 왼쪽에 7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하러 갑니다.
돌아야 되는데요.
어우, 야, 이 거의 스치듯이 지나가면서 스페어 처리가 됐습니다.
오우!
그래도 어쨌든 처리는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측에 아주 얇게 공략이 됐지만 다행히 스페어 처리가 되네요.
예. 자, 이성현은 이제 터키에 도전합니다. 자, 더블을 이전에 쳐놨고 터키!
오!
야, 이 뭐 쉽게 쉽게 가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아주 어떻게 보면 완벽한 샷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볼이 핀에 맞는 순간에 이제 핀 액션이 깔끔하죠, 아주.
그래요. 예, 아주 깔끔하게 뭐 나무랄 데 없이 들어갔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제 감을 잡은 듯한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성현 선수.
그래요, 그래요. 자, 7프레임 이제 이성현 레인을 왼쪽으로 바꿔서 시도하게 됩니다. 4배가에 도전하는데요. 자, 스트라이크 행진이 어디쯤까지 갈 수 있을지요. 7프레임. 자, 스트라이크 4개째 도전하는 연속 4개. 4배가.
네, 벌써 4bagger입니다. 이성현 선수 예선전에서 이제 하이 게임 248점이었는데요.
네.
248점을 두 경기를 똑같은 점수로 치릅니다. 이제 로우 게임은 196점, high-low가 이제 크지 않은 상태에 average를 231점 이상을 기록을 했거든요.
네네.
오늘도 이제 자신의 기록 최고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이성현. 자, 조현철도 못하는 건 아닌데 꼭 한 개씩 핀을 남깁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자, 시원한 스트라이크 보여줄 수 있을지요. 약간 몸의 중심이 무너지면서 투구를 했던 게, 본인도 던져놓고 앞불싸 이런 표정이었거든요.
돌아 들어가야 되죠. 네, 조금 바깥쪽으로 너무 많이 빠졌다 이런 느낌이 분명히 들었습니다. 지금 2번, 4번, 5번, 8번 핀, 무더기 핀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힘든 스페어가 될 거예요.
예, 예.
초구볼로 일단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 핀 같은 경우는 이제 초구 라인이 정확히 나와 있다면 이제 초구에서 세 보드 정도 위쪽으로 이동을 해서 잡는 이제 그런 공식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 공식대로 할 수 있을지. 자, 오. 그러니까 이런 걸 걱정하신 거예요.
얇아요. 그렇죠. 많은 핀이 남으면 항상 이렇게 이제 또 미스하기가 쉽거든요.
네네.
여기서 핀미스하면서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데요. 자, 조현철. 경기 막판 7프레임에서 핀미스가 마음에 크게 걸립니다. 이제 뒷구 좀 일어나야 되는데 말이죠. 자, 8프레임 보겠습니다. 1선번.
어우.
마지막에 메신저 핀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스트라이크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볼 끝에 반응이 약하기 때문에 지금 10번 핀을 계속해서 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아대를 착용하고 있던 아대를 빼고 이제 하드볼로 우측에 있는 10번 핀을 스페어를 합니다.
자, 10번 핀 잡으러 가죠. 그렇죠. 자, 본인의 페이스를 찾긴 했는데 상대 이성현 선수의 기세가 굉장히 드높습니다, 지금. 자, 이제 5개째 연속으로 스트라이크에 도전하는 이성현인데요. 자, 5bagger에 도전합니다.
어우, 어우, 초반부터 <laughs> 많은 스트라이크 터져 나옵니다.
5bagger. 야. 예.
이성현 선수 충분히 이제 이곳 어떻게 보면 홈그라운드 볼링장이라서 이점도 있지만 또 그만한 실력을 충분히 가졌고요.
그렇죠.
리듬 밸런스, 타이밍, 그리고 최근에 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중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예. 자, 이성현 선수 9프레임. 몇 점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경기. 자, 9프레임. 스트라이크! 야, 이 거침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스트라이크로 그냥 장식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만약에 스트라이크로 모두 장식을 한다면 269점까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이제 자신의 예선 점수를 뛰어넘는 점수를 충분히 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굉장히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네.
이성현. 지금 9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굉장히 컸네요.
맞습니다.
예.
네.
경기가 벌써 이렇게 결정이 지어지는 타이밍이었군요.
네. 많은 핀차가 이제 나죠.
예.
네.
이 스트라이크예요. 예, 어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조현철입니다.
맞습니다. 조현철 선수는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얇게 공략이 됐을 때도 행운의 스트라이크 조금만 따라줬더라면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네. 운도 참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정확하게 이제 정타로 지금 들어갔을 경우에 이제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은 또 그런 조현철 선수거든요.
예, 예. 자, 조현철이 이제 10프레임 투구를 이어갑니다.
네, 원스리로.
아, 참 진짜 7번 얄밉네요.
저 정도 얇은 샷이었으면 이제 모든 게 완벽하게 <laughs> 맞아 떨어진다면 충분히 이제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조현철 선수 같은 경우도 예선전에서 255점이라는 높은 점수도 기록을 했었던 선수고요. 네.
잡았죠? 예. 183점까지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조현철. 아, 초반 기세가 참 나쁘지 않았는데.
그렇죠. 정확하게 라인을 잡고 투구를 하면서 이제 안정감을 찾아가는 그런 분위기가 충분히 나왔었거든요.
아, 예. 예. 자, 오늘 마지막 투구.
어우.
스트라이크입니다. 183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군요. 자, 조현철. 아, 이미 경기의 승패는 결정이 났는데, 자, 이성현이 과연 얼마만큼이나 점수를 낼 수 있을 것인가가 첫 번째 경기의 관전 포인트예요.
네. 지금 일단 6개의 스트라이크를 쳐놓은 상태고요. 3개의 스트라이크를 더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seven in a row에 도전하는 이성현, seven in a row. 야, 이거 <laughs> 4프레임부터 지금 스트라이크 하나도 안 놓쳤어요.
이제 조금 아끼고 다음 <laughs> 게임에 좀 치면 어떨까 생각도 들지만 오늘 확실히 탄력 받았을 적에 이제 또 몰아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예.
네.
예. 레인은 완벽하게 익었고요.
네.
예, 더 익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 완벽한 샷이 구사되고 있습니다.
두 번의 스트라이크 남은 상황 269점까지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아, 스트라이크예요. <laughs>
이렇거든요. 한 번 탄력 받으면 이렇게 쭉쭉 나가줘요.
예.
선수들이 분명히 그 감각이 있기 때문에 핀도 어느 정도 도와줘야지만 이런 하이 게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기운이 너무 좋은데요, 이성현 선수.
예.
하드볼 단 두 번 스페어 처리하고요. 지금 10개의 스트라이크.
예.
네. 10개의 스트라이크를 향해 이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269점까지 한번 볼 수 있는데 보겠습니다.
네.
269점이 나올 수 있을지. 269점. 이야, 아주 높은 점수. 아, 힘을 너무 빼지 않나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첫 번째 경기 이성현 선수와 조현철 선수의 대결에서 이성현 선수가 269대 183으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합니다.